새끼들 봐서라도 일천전원에 와서 기도 많이 해라. 그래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본인이 인의 복이 들어오고 금전의 복이 열리니 그런 줄 알고.
돼지 업고 작두 타는 무당 사해용신암.
애비 죽고 나서
사해용신암의 공수는 미래의 일을 알려주기에 더욱 신묘하게만 들린다.
그 무게가 이날 이때껏 어? 내 새끼 인생의 무게가
신과 직접 대화를 통해서 의사를 소통하고 화합하는 과정 공수.
미안하게
무당이 하는 신탁, 즉 무당이 직접 말로 하는 공수.
그래도 우리 양식 누군가 한 명은 가머리가 나와야 되는 그런 그런 집안이다.
공수는 예언이고 전복이며 신과 인간의 대화이다.
서로가 각자 어느 자리에 있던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내
사해용신암의 공수를 잘 들어보면 과거를 통해 미래를 보는 특징이 있다.
손지 손지 애미가 그리고 있으니 새끼들 봐서라도 일천전원에 와서 기도 많이 해라. 그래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본인이 인의 복이 들어오고 금전의 복이 열리니 그런 줄 알고. 이렇게
신령이 무당의 입을 빌려 인간에게 의사를 전하는 일을 가리키는 공수.
오시는 조상분들이 키워줘서 어찌 남이
특히 굿에서 무당은 일정한 형식을 통해서 신탁인 공수를 내린다.
그 이유만으로 내가 이렇게 옷을 한번 얻어 입고 가면 면목이 없고
굿을 하는 중요한 목적이 바로 공수를 위한 것이다.
나하고 내 애미가 그렇게도 꿈속에서 그렇게도 보였다고 분명히 얘기했을 거다.
그럼 굿, 공수와 점사에서 나오는 공수는 어떻게 다른지 들어보자.
목숨이 중요하니.
점사 볼 때는 많은 신령님들이 점사를 보지는 않으세요. 어, 점사 보시는 분이 따로 있고, 또 굿당에 가서는 거리를 하시는 신령님마다 다 표정이 틀릴 수 있고 목소리가 틀리게 나올 수 있고, 예를, 예를 들자면 구능거리를 하는데 어, 점사 보는 대신 할머니가 나올 수는 없죠.
음.
그래서 어, 구능거리는 구는 신명을 청해서 놀기 때문에 표정도 틀릴 수 있고요.
음. 음.
음, 또 점사가 강하게도 나올 수 있고.
돼지 업고 작두 타는 무당 사해용신암.